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구독자 20명이 너무 넘었어요. 진짜 감사드리고요. 진짜 20명 하면은 진짜 많이 된 거예요. 저한테는. 옆에 앞에 뭐가 생겼죠. 그 앞에 이렇게 서랍이 없어지고, 네, 제가 저희 엄마께서 뭐가 이렇게 조건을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부담스러운 조건 아닌데 <clears throat> 그냥 조건을 이렇게 하시고 이걸 사주셨어요. 한 42,000원 정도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일단 책상 소개를 이렇게 해볼 건데요. 책상은 이 정도고요. 일단은 여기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셀프 카메라 이렇게 해서, 네, 일단은 이게 32칸이에요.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서 다 해서 32칸인데요. 이거는 쿠팡에서 저만 사주셨고요. 이건 한 27,000원인가? 한 것 같고요. 네, 일단은 여기 둘, 11칸은 비었고요. 여기 밑에는 다 차 있어요. 네, 그러면 제가 이거를 잠시만요. 일단은 여기부터 잠시만요. 네, 그냥 손으로 하는 게 낫겠네요. 아까 셀카봉으로 하고 있었는데 <coughs> 네, 하고 있었는데 좀 불편해서 이거 그냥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초점이 안 맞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건 20명, 구독자 20명 특집이니까 아시겠지만 20명 특집이니까 특별히 제가 소개하고 싶은 그런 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책상이 더러웠어요. 되게 더러워가지고 그때 동안 책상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해드리는 거예요. 20명이니까. 일단 여기에는 핸드크림이랑 손 세척제가 있는데요. 이거는 레몬향 핸드크림이고요. 이건 아트박스에서 1,000원으로 저렴이로 구매했습니다. 이건 네이처 리퍼블릭 핸드앤네이처 sanitizer 겔 세척제인데요. 복숭아 향이고요. 여기에는 이런 게 있는데요. 저는 틴트 이게 두 개밖에 없고 핸드크림 이거 하나 더랑 이거는 이니스프리 건데요. 제주 복숭아 그 향이고 이거는 수제 컨실러예요. 근데 잘 안 써요.
네, 그리고 여기는 작품들. 이거는 베이커리류고요. 이것도 베이커리. 그리고 이거는 분식이랑 인스턴트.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포장용품이랑 그리고 도구들인데요. 여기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위층 이렇게 소개해드릴 겁니다. 일단은 여기는 하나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일단은 그 밑에 있는 데가 이건데요. 이거는 마테, 초점이, 네, 이거는 마테랑 디테. 마테는 마스킹 테이프랑 디테는 디자인 테이프. 디자인 테이프는 이거 하고, 그리고 마테는 이거, 그리고 이거 이렇게 있고요. 마테들은 마넷에서 다 더불어 온 것이에요. 이거는, 잠시만요. 이거는 쓰다 남은 인스들이고요. 이거는 종속 라벨지. 이거는 이것도 있었네요. 이거는 작품인데요. 반찬 그리고 집밥류 같은 경우는 이런 비빔밥 등이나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 있으니까 이제 여기. 이거는 표현지나 도구들이고요. 이거는 도트봉이랑 핀셋. 어디로? 이거는 DIY 쓸 때 쓰는 건데요. 이게 4개밖에 없어요. 주로 쓰는 게. 그리고 이건 잡다한 것이라 써놨는데, 그냥 아무데나 쓸 수 있는 곳. 이거는 병뚜껑들이고요. 이거는 수제 그릇. 이거는 원형 그릇. 이거는 쇼핑몰 쪼마 그릇. 그리고 이거는 반창고인데요. 이거 작업하다가 다치면 바로 붙이려고 네, 준비를 해놨고요. 이거는 몰드고요. 이거는 단면도라 쓰고 여기다 연장으로 써놨는데 저희 엄마가 이거 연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건 테이프 심이고요. 네, 이렇게 여기 32칸인 이런 정리함? 네, 그런 건 아무튼 끝났고요. 네, 이제 여기를 소개해볼 건데요.
여기는 아, 팔 아프다. 여기는 주로 wrapping지나 그런 게 있고요. 네, 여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맨 윗칸부터 이거는 카메라로, 여기는 이런 마넷 wrapping지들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도마하고 초점이, 네, 도마하고 이런 색종이, 그리고 DIY, 그리고 체크리스트 접은 거, 그리고 안에 또 뭐가, 이거 DIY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포장용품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여기에는 인스들이 있고요. 이거 소개하기 전에 미리 뒤집어놨고, 이거는 뭐냐, 그 떡매? 이것들은 스티커들인데 마감하기 좋아서 네, 보관해 두었고요. 이거는 라벨지 같은 스티커고, 이거는 도일리 페이퍼 다이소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수봉하고 제 이름표, 이런 스티커, 이름표 스티커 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수봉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맨 밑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요. 제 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여기도 끝났습니다. 오, 넘어질 것 같네요. 여기 위에는 이건 이런 첫잔 세트인데, 이거는 수학여행 갔을 때 이건 샀어요. 이건 한 3,000원? 3,000원 주고 샀고요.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비빔밥 세트예요. 집밥 밥상 차리기. 이건 이쑤시개고요. 이쑤시갱이라 써졌어요. 레진이나 미니어처 때 쓰고, 여기에는 휴지랑 이런 공병들, 여기 위층에는 이런 부채하고 도구들, 그리고 여기 레진하고 유광바니쉬 뭐 이런 이렇게 칙칙이 있고, 여기 밑에는 이럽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파우치고요. 가져가면 다이, 가오나시 내 거야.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되게 귀엽죠? 단추도 제가 이렇게 달았어요. 선생님이 가르쳐줘가지고. 이거는 팔찌고요. 가죽 팔찌예요. 그리고 이건 빈 통, 그리고 이런 가스레인지, 이건 시건할 때 쓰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파스텔 갈아놓은 거고, 이거는 투명한 판, 그리고 여기 이거는 견출지고요. 여기 견출지인데 제가 다 이거 여기 있는 거 쓰여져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만들려고 이렇게나 많은 걸 낭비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큐빅 나비 모양, 단면도는 여기 밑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잡다한 것들. 이거는 수제 인스 메이드 윤빈. 제 이름이 이윤빈이고요. 여기는 액체괴물 있고요. 액체괴물 그냥 간단하게 이게 뭐 할 그런 건 아니지만, 네, 일단은 이거는 1층인데 와우 이런 식으로 있고요. 오, 2일 만에 이렇게 된다는, 으아. 네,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건 액체괴물 소개 아니고요. 색상 소개하는데 좀 시간이 좀 촉박하지만 제가 제한 시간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1층인데 되게 탱글탱글해요. 여기 이런 식으로 다 섞어 왔는데요. 이게 되게 좋아요. 이거 아이스마카님 추천인데요. 이거는 나중에 액체괴물 소개도 올릴 거고요. 네, 액체괴물 소개로 올릴 거고요. 그냥 여기서 예고편 이런 식으로. 이건 되게 좋아요. 좋은데 나쁜 점은 그렇게 없고요. 예고편 아닌 것 같네요. 네, 이거는 여기 만약에 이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어요. 평평하게 있는데 이게 위에 이렇게 얹어 있었어요. 이렇게 얹어 있었는데 제가 이걸 걷어서 이거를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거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가 넣고 이거를 닫은 다음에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봤는데 진짜 좋은 거예요. 완전 탱글탱글하고 그래가지고 되게 엑스마카롱님 말씀대로 되게 탱글탱글하고 유용한 그런 좋은 정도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책상 소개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자 20명 감사드립니다. 자, 얼굴을 지금 공개를 했다면 진짜 넙죽 절을 하고 싶지만 전 지금 집에 있고 집에 있는 상태고 또 전환하기 좀 얼굴 공개하기 좀 그래서 네, 머리도 안 묶고 막 그래서 네, 어쨌든 이상으로 책상 소개와 구독자 20명 특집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같이 50명까지 가봅시다. 아니 100명, 1000명, 10만 명까지. 안녕. 빠잉.